진짜 말하면 안 된다.
아, 말할 테니까 빨리 말해봐. 아니, 아씨! 그러니까 말을.
아우! 얘 근데.
아니, 씨발, 말을 좀.
네, 안녕하세요, 성규입니다. 아, 제가 지금 어떤 콘텐츠를 찍으려고 하냐면은 어, 두 친구의 승필이가 지금 오늘 은행 업무를 본다고 해요. 지금 은행이 네 시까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삼십 분밖에 없는데 제가 못 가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못 가게 할 거냐면은 어, 회사에서 너네 지금 애기가 나온다, 문제가 많다 하면서 말을 안 해줄 겁니다. 그래서 답답하게 해가지고 계속 시간 한번 끌어볼게요. 어떻게? 이렇게. 야, 와봐.
아, 무슨 말 하려고 그러는데? 나 가야 된다니까, 지금.
아, 야, 너 요즘에 뭐 실수한 거 없어?
뭔 실수?
네 얘기 나와 지금.
어?
네 얘기 나온다.
뭔 얘기를?
너 아예 모르겠어. 아, 모과형부터 해가지고 네 얘기 많이 나온다 지금. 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 벌써 이래.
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뭔데?
아, 아니 뭐냐면은, 야, 근데 내가 말했다고 하면 안 된다.
아니, 말 안 할게. 뭐, 뭔데 빨리 말해봐. 나 지금 가야 돼, 은행.
아, 이게 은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은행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 지금 오늘, 오늘까지 그걸 해야 된다니까?
아, 이게 뭐냐면은 진짜 말하면 안 된다.
아, 말 안 할 테니까 빨리 말해봐.
아, 말할 것 같은데.
아니, 가야 돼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지금 네 이미지가 지금. 아, 진짜.
뭔데, 빨리 말해봐.
야, 어제 뭐 무슨 일 있었어?
어?
어제 일이야.
어제 뭐 없는데 그냥 똑같이 그냥 나와가지고 그냥
어.
뭐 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아니, 모과형이랑 성준이랑 얘기하더만 나한테.
뭔 얘기를?
이렇게 나한테는 뭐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근데 어떻게 너한테 얘기 안 하냐고.
어.
대학교 동기인데.
아니, 말해봐.
아, 어제 모과형이,
어.
아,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되냐 내가 진짜.
아니, 말을 하라니까 지금.
아니, 할 거야. 할 거야. 기다려봐.
아니, 그냥, 아, 괜찮아.
정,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나 상처 같은 거 안 받아. 알잖아, 나. 난 그런 거, 난 그런 거. 나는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난 내가 나서서 고치는 사람이야.
어.
내가 잘못을 알아야 내가 고칠 거 아니야. 근데 난 몰라. 그러니까 알려달라 이거야. 뭐, 뭐 잘못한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확실하게 얘기를 할 테니까 절대 티내지 마.
어.
진짜 티내면 안 돼.
알았어, 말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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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가 티내면 내가 말한 것처럼 다 돼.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내, 내가 난감해져. 아, 이건 진짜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난감해져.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진짜 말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말 안 할게. 빨리 말해봐.
아, 근데 너 이낙이한테는 말할 것 같은데.
아니, 아씨!
야, 진짜 말 안 하면.
말 안 한다니까, 아무한테도.
야, 까, 까, 까.
빨리 말해.
아, 너 제대로 안 됐어. 제대로 해.
아.
아, 그러니까 그게 어제 너네 밥 먹었잖아, 다 같이.
어.
아, 그, 아, 먹는 거 가지고 그런 건데 좀, 아, 이게 너무 유치하다. 근데 내가 말하기도 진짜.
아니 뭔데 그러니까.
아, 근데 너는 왜 모르냐 그거를? 아, 모르는 게 너도 문제야 지금. 왜 몰라 그거를?
아니 내가 뭐 아니 내가 뭘 수 아니 밥 먹는데 내가 뭐라 내가 밥만 먹었어.
아, 네 식습관에 뭐 문제가 좀 있대.
아니 밥 먹는 거 가지고 그러냐?
아니, 어제 너 밥 먹을 때 다 같이 먹을 때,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말을 해봐. 아니 말을 아니 씨발 시간이 없다니까.
이게 너 어제 밥 먹을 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제 밥 먹을 때 네가 어떻게 했는데?
아니 씨발 시간이 없다. 빨리 말하라니까.
아, 금방 끝낼게, 금방 끝낼게. 근데 네가 알아야 되니까 그래. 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어제 어땠는지.
아니 진짜 씨발.
아우, 내가 답답해서 지금.
아니 내가 몰라요. 그거 뭐 내가 난 그냥 평소처럼 밥을 아니 뭐 찌개 찌개 국 담근 것 때문에 그래?
아, 너, 너 왼손잡이잖아.
어.
막 어깨 막 이렇게 닫고 막 했잖아.
아니 씨발 그게 무슨 잘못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우, 진짜 다 같이 먹으면 이게 좁잖아.
아니 내가 야 내가 좀 야 내가 등치가 크고 싶어서 등치가 크냐? 그냥 먹으니까 살이 찐 거야.
아니, 많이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우, 진짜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하냐 내 말을 진짜.
아니 뭔 말이야. 그냥 그냥 일목조연 아니 아니 경채야 들어봐.
아니, 근데 너는, 너는 왜 몰라 이거를? 어.
일목조연하게 그냥 딱 내가 이렇게 이런 잘못을 했다 말을 하고 나한테 그냥 알려줘. 그럼
이게 그게 뭐냐면은 어저께 일인데 오가영이랑 상준이가 나한테 얘기를 해줬어.
어 뭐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밥 먹을 때 이야기야. 근데 아, 씨발, 너 말할 것 같아.
아니 씨발 말을 안 하니까 나 지금 가야 된다니까.
아, 진짜 근데 말을 하면 안 돼. 그래서 그래.
아니 말을 안 한다고 내가 몇 번 말해. 야 엄청까지 가서 내가 엄청까지.
야, 이게 이게 네가 말을 하면 내가 말한 것처럼 되니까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말을
아우, 야, 근데
아니 씨발 말을 좀 해봐.
아, 근데 밥 먹을 때 그거를 네가 실수한 건데 왜 몰라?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돼 지금 내가.
아니 내가 무슨 씨, 야 밥만 먹었어 씨발. 아무 말도 안 하고 나.
아니, 이, 이낙이 얘기는 안 나온다.
야, 야 나처럼 살찌려면 밥 먹을 때 밥만 처먹어야 돼.
네 얘기만 나와, 네 얘기만.
말하면 에너지 소비가 돼.
아, 이게 많이 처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많이 처먹는 걸로 문제가 되면 이낙이한테도 뭐라고 하지. 이낙이는 얘기가 안 나왔다니까. 네 얘기만 나온다니까.
아니 그걸 무슨 얘기냐니까? 아 뭐 갑자기 어깨가 크다든지 뭐.
아우.
야 내가 등치가 크고 싶어서 그러냐? 내가 왼손잡이 하고 싶어가지고 왼손잡이가 아니잖아.
아, 아니야. 야. 아니, 그냥 너.
아니 씨발 나 지금 가야 된다.
아, 그냥 가는 건 문제가 아닌데. 아, 금방 끝나, 금방 끝난다니까.
아이 씨발 지금 씨발.
내 말 이제 말하려고 하잖아. 말하려고 한다고.
아 말해봐 빨리 말해봐.
그러니까 너 이제 밥 먹을 때,
아 씨발 경씨야 좀 빨리 나 가야 된다고.
아, 이게 다 같이 있을 때 밥을, 너, 너 다 같이 있을 때 밥을 먹지 마, 그냥.
아,
그냥 그, 일단 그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야 꺼져. 나 안 먹을 테니까. 아 씨발 그게 아니라.
아니, 말할게. 말할게. 아, 말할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말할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지금 시간이
할게. 아, 진짜, 진짜 말할게. 네가 어제 밥 먹을 때 밥을 좀 많이 먹었잖아.
어 많이 먹었지.
어, 그거는 문제가 전혀 안 돼.
어 뭔데 뭐가 문제인데?
근데 네가 어깨가 크잖아. 이렇게 이게 막 닿잖아.
어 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아, 씨발 진짜.
아이 그래가지고 뭐.
너 진짜 말 안 할 거야?
아 말 안 한다니까. 왜 그래 진짜 씨발 나 가야 된다니까.
아, 그냥 나한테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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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아니 잠깐, 야, 야, 승필아. 야, 아니 진짜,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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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와봐. 아 진짜 말할게.
아니 다음에. 아니 그게 아니라 씨발 왜?
아 진짜, 아니 말할게. 아 진짜, 아니 말해, 와봐, 진짜.
아 여기서 말해 그냥. 아 가야 돼. 아 여기서 말하라고 그냥.
이게, 뭐, 아니 이게 뭐냐면은, 아 너 진짜 급해?
제가 지금 그 은행에서 그 서류를 하나 받아와야 돼요.
어, 어.
제가 지금 굉장히 급해요.
이게 아니 그, 그거는 뭐 내일 해도 되는 거잖아 사실은.
내일 오늘 해서 내일 보내야 되는데 내일 안에 보내야 되는데 내일은 내가 시간이 안 돼요.
어.
내일 촬영이 쭉 잡혀서 난 지금 가야 된다고.
야, 이게 그래, 알았어. 너도 보내는 거 중요하긴 하는데 이 회사 내부에서 이 일도 중요한 거 아니야?
아 중요한데 아니 씨발 밥 먹는 거 가지고 뭐라.
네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내가 얘기를 못 하는 거 아니야. 진짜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밥 먹 사람 밥 먹는 거 가지고 그렇게 해버리면 내가 할 말이 없다 이거지.
아, 너는 그걸 할 말이 없어? 아, 네가 실수한 거에 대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야 실수를 해, 오케이 실수를 해서 사람들이 기분 나빴으면 내가 인정을 할게.
어.
내가 인정하고 사과를 하는데 야 사실상 밥 먹는 거 가지고 아 내가 뭐 그렇게 크게 잘못을 했다고 밥 먹는 거 가지고 그렇게 해버리면 나 진짜 좀 그렇지.
응. 응. 너 진짜 대화가 안 통한다 지금 말하는 게.
아니 대화가 안 통하는 거 너야 지금. 아니 말을 좀 제대로 하라고.
아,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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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면은,
아이 씨발 왼손잡이다 어깨 크다 뭐 어쩌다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아, 야, 이렇게 네가 화를 내면 내가 얘기를 못해. 야, 승필아, 그게 그게
말을 해 빨리. 나 지금 십 분밖에 안 돼. 빨리 십 분 안에 가야 돼. 막.
십 분 안에 가야 돼? 아, 그럼 금방 얘기할게.
아 가, 빨리 빨리 빨리.
어제 어제 얘긴데 모과 형이랑 상재가 나한테 얘기를 한 건데, 아, 씨발, 너 말할 것 같아.
야 이 개새끼 빨리 말하라고.
아, 씨발, 말할 것 같아. 아, 씨, 아, 너 말할 것 같아.
말하라고.
아이, 너 말할 것 같아.
아야!
아, 너 말할 것 같아.
빨리 씨발.
아니, 아니, 아니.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을. 아이, 씨발. 야, 이 개새끼야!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